2년 만에 족쇄 풀린 BMW 7 시리즈 i퍼포먼스, 배기가스, 소음 인증 완료. 내달부터 판매. 에모터데일리 박상욱 기자. 플래그십 세단 최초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BMW 742 i퍼포먼스가 world premiere 2년 만에 국내에서 판매를 시작한다. 10일 환경부 산하 국립환경과학원 교통환경연구소에 따르면 BMW 742 i퍼포먼스와 742 i퍼포먼스 long wheelbase 버전은 지난 5일 환경부의 배기가스 및 소음 인증을 완료했다. BMW 코리아가 국내 시판을 위해 742 i퍼포먼스의 배기가스 및 소음 인증을 준비한 지 무려 2년 만이다. 당초 BMW 코리아는 지난해부터 742 i퍼포먼스를 판매할 계획이었으나 환경부 인증이 늦어지면서 판매 일정을 무기한 연기했다. 아우디 폴크스바겐 코리아의 디젤게이트 사태 이후 환경부의 인증 절차가 대폭 까다로워졌기 때문이다. BMW 코리아 관계자는 배기가스 및 소음 인증이 완료됨에 따라 내달 중 판매를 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742 i퍼포먼스는 지난 2016 제네바 모터쇼에서 처음 공개됐다. 742는 BMW의 플래그십 세단인 7 시리즈에 AdDrive 기술을 접목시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장착한 혁신적인 모델이다. Blue kidney 그릴과 AdDrive 배지, 충전 소켓 커버 등 742만의 차별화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효율, 친환경성을 자랑한다. 최고 출력 258마력과 최대 토크 48kg M의 4기통 가솔린 엔진과 최고 출력 113마력과 최대 토크 25.5kg M을 내는 최첨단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최대 시스템 출력 326마력, 최대 시스템 토크 510kg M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한다.
전기 구동 시스템은 고전압 리튬이온 배터리로부터 에너지를 공급받으며 역동적인 가속력이 필요할 때 엔진에 강력한 부스트를 더해준다. 742i 퍼포먼스는 M 스포츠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며 가격은 1억 4,410만 원이다.